우리는 평범한 직장인이 아니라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오늘 소개할 책은 세스 고딘의 린치핀입니다. 이 책은 단순한 회사원이 아닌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는 법을 알려줍니다. 어떻게 하면 조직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린치핀이란 N장. 린치핀은 기계에서 작은 핀이지만 이것이 빠지면 전체가 멈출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스 고딘은 조직에서도 이런 린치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해요. 단순히 주어진 업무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창의적이고 문제를 해결하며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과거에는 열심히 일하면 성공한다는 공식이 통했지만 이제는 단순한 노동보다 창의성과 주도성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2. 린치핀이 되는 세 가지 핵심 원칙. 첫 번째, 창의성을 발휘하라. 과거에는 매뉴얼대로 일하는 사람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줄 아는 사람이 인정받는 시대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남들과 어떻게 다른지 생각해보세요. 두 번째, 두려움을 극복하라. 우리는 실패가 두려워 도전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린치핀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공포는 존재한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을 막게 두지 마라. 세 번째, 아트를 하라. 여기서 아트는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고유한 가치를 창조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고객을 감동시키는 서비스, 독창적인 아이디어, 차별화된 업무 방식이 모두 아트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점, 린치핀은 단순히 직장에서 성공하는 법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남들과 다른 가치를 창출하며 살아갈 것인가 에 대한 책입니다. 나는 조직에서 대체 불가능한 사람인가? 나는 창의적이고 주도적으로 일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아트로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린치핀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책 이야기로 찾아올게요.